혀가 나왔네, 혀가.
태훈아, 다시 나 너를 보는 순간 가슴이 이렇게 콩닥콩닥 콩닥거렸어. 혹시 내 사랑을 받아줄 수 있겠니? 내 사랑을 받아줘. 도망가지 않게 두 손으로. 이번에는 제가 태원이의 심장을 하나 이렇게 꺼내올게요. 꺼내와서 태원이의 사랑도 잡아서 제가 잡고 있는 거죠? 이렇게 하면 저와 태원이가 이렇게 하나가 되어요. 우리 하나가 되어서 행복하게 잘 살자. 우리 사랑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, 우리 사랑 해방놓지 못하겠지? 태원이 몇 살이야? 6살? 42년 연상 괜찮겠어? 아버님 몇 살이세요?
저 38입니다.
제가 딱 10살 많아요. 여러분, 저와 태원이의 사랑이 이루어지실 때 여러분이 다 같이 하트 하나 만들어서 이루어지세요 사랑이라고 말하세요. 시작!
이루어지세요 사랑.
또! 이 다리 좀 보세요, 다리. 저희 보세요. 자, 보세요, 여러분. 태원이의 사랑, 그리고 저의 사랑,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을 다 하나로 합쳐볼게요. 더 세게.
우와! 우와!
이거 주고 가야 돼. 다음에 써야 되니까.